조선 후기에 사용된 조총입니다. 1905년 일본에게 외교권을 뺏기자 홍주의병들은 이 총을 들었습니다. 총구가 향한 곳은 일본군이 점령하고 있던 홍주성. 성을 탈환하는 데는 성공했지만 국내 의병 활동 가운데 가장 많은 사상자가 나왔습니다. 홍주의병은 비록 목적을 이루지 못했지만 무장투쟁의 정신은 독립군까지 이어졌습니다. 홍주의병장 이세영은 신흥무관학교의 초대교장을 지내며 독립군 양성에 힘썼습니다. 이런 노력은 1920년 홍성 출신 김좌진 장군이 이끈 청산리 대첩에서 독립투쟁 사상 가장 큰 승리로 결실을 맺습니다. 홍성군이 홍주성 역사관이 소장하고 국립공주박물관과 독립기념관에서 대여한 유물 57점을 선보입니다. 당시 최대 규모였던 홍주의병과 올해 100주년을 맞는 청산리 대첩의 역사적 의의를 짚어보는 특별 전시입니다.
홍주의병에 참여했던 이세영 선생 그리고 홍주 출신 김좌진 장군이 우리나라 이제 항일 독립 무장투쟁 역사에서 가장 이제 굵직굵직한 업적을 남기신 분이기 때문에 이 홍주의병과 그리고 독립군과 이제 연장선상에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전시가 되겠습니다.
이번 기획전은 의병의 날을 앞두고 열려 그 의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지난 2010년부터 매년 6월 1일을 법정 기념일로 제정해 의병의 역사적 가치를 되새기고 있습니다. 올해는 대한민국 의병도시협의회 회장도시인 홍성군에서 기념행사가 열립니다.
행안부에서 주최하는 정부 기념행사로 우리 홍성군이 공모사업에 선정되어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19 감염병 확산을 예방하고자 행사 규모를 축소하여 행사 전날인 5월 31일에는 역사 강연 토크 콘서트와 의병이여 일어나라 연극 공연이 진행되고 6월 1일 의병의 날에는 홍주읍성 잔디광장에서 기념식을 개최할 예정입니다.
홍성군은 오는 10월 김좌진 장군을 주제로 청산리전투 100주년 기념행사도 개최할 계획입니다. 위기에 처한 나라를 위해 자발적으로 일어난 의병과 독립군, 구심점이 된 충절의 고장 홍성군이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한보호입니다.